안녕하세요. 신안에서 온 고등학교 1학년 뮤지컬반 박서연입니다. 저는 뮤지컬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기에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저희 뮤지컬 반은요, 우선 얼굴이면 얼굴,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그리고 연기면 연기, 이런 모든 실력이 갖춰졌고요. 선생님들이 너무 완벽하십니다. 선생님들 배움 속에서 이렇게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는 것도 저희의 장점입니다.
프로그램을 신청하면서도 일주일 안에 공연을 정말 완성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와서 해보니까 그냥 하루 종일 <laughs> 연습을 하고 24시간 거의 잠자고 밥 먹는 시간 빼면은 스스로 자발적으로 모이는 시간이 아닌데도 와서 연습을 하거든요. 그렇게 다들 열정이 있어서.
저는 발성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했는데 뮤지컬은 목소리를 크게 내서 감정을 전달해줘야 되니까 노래 부를 때 발성이 되게 많이 좋아져서 좋았습니다.
더 많은 것을 배워갈 수 있고 또 무대 경험도 쌓을 수 있어가지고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사람들이랑 같이 친해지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눈 것도 좋았고 뮤지컬을 하면서 더 많은 경험을 쌓으니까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열심히 노력해하고 연습했던 걸 관객들한테 잘 전달이 되면 그걸로 저는 만족합니다.
저희 뮤지컬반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나주에 살고 있는 고등학교 1학년 김혜윤입니다. 지금 현재 연극반에서 이제 활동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리 딕션 연습을 하거나 아니면 선생님께서 피드백을 주셔도 이게 느낌은 알지만 그걸 따라가지 못하는 느낌이 컸지만 이런 프로그램 자체가 도움이 되고 하다 보니까 딕션이나 이제 리딩, 감정, 몰입감 그런 것들이 더 확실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친구들 일단 성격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농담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긴장도 많이 풀리고 뭐 또래 애들이다 보니까 청소년 때 할 수 있는 고민이나 생각 그런 것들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선생님들의 가르침이 정말 대단한 것을 한번 느꼈습니다. 저 혼자서 하려고 했다면 생각도 못했던 것들을 선생님들께서 해주시니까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연기라는 게 이제 결국에는 엄청 쉽게 말하면 다 거짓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상황에 대입해서 다른 역할이 돼보고 나 정태민 막 그런 자신이 아닌 또 다른 인물이 돼보고 그런 게 재밌었어요.
오늘이 다시 온다면?
우리는 뮤지컬반 최고의 실력이 모인 전남 연기 캠프 정복하리라.